시작!
무슨 타워인데 이거는?
해피 타워 오비.
해피 타워 오비?
어.
즐거워, 즐거워지는 타워야?
가지고 왔더니
그거 이거 갈게.
다시 가봅시다.
음, 여기 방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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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방방!
방방, 방방, 방방방.
여기로 가는 거야. 저기는 여긴 떨어지나 봐.
어, 두 군데 떨어지나 봐. 회오리다.
회오리를.
회오리, 아, 여기 지나가도 되고.
회오리를.
회오리.
응.
어디로 가?
여기 아니야? 아, 여기가, 아, 여기가 아닌가?
아니야, 거기 아니, 거기 아닌데?
어?
반대로 가는 거야?
화살표가 있다, 화살표.
근데 왜 화살표가 그렇게 있지? 저기로 올라가래.
어, 난 이거 뒤도 가서 이렇게 점프해서 갔는데.
음.
근데 화살표대로 가야지.
뒤도 가는 줄 알고.
화살표대로 가야지.
어, 뒤도 가는 줄 알고 그냥 갔는데, 이거.
거기로 올라가나 봐.
두두두두인가 봐.
아니, 사다리 아니야?
아니, 두두두두 탈 건데.
두두두두.
나는 두,
두두두두로 가도 되고 사다리로 가도 되네.
아!
잠깐만, 이거 두두두두 이상한데.
그러면 떨어지, 이게 안전판이네, 안전판.
아, 아까 그게?
저쪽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음.
응? 여기를 가다가,
음. 저기 잘 서야 돼, 네모에.
어?
네모에 잘 서야지.
네모에서?
응, 점프를
그럼.
그 보라색 네모에,
해야지.
어, 보라색 네모에 서야지.
지금 왜 다 지름길 타지?
저 위로 가도 된다니까. 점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지름길
그렇지. 음. 또,
아니, 이런.
타야 되겠다. 아니, 쓸 수가 없는 것 같아.
두두 더 잘하잖아, 근데.
어, 자다. 하지만 잘하지만 이쪽으로 갈게.
저 위로, 왜 거기 여기로, 여기로 바로 뛰면 안 돼?
슝.
잠깐만. 에, 저기 못 뛸 것 같아. 이쪽으로 이렇게 가자. 저쪽 못 뛸 것 같아.
음, 그렇게 돌아가는 거야, 원래. 그렇게 가라고 길을 만들어 놓은 거야.
여기 뭐야? 이거 워둡이야?
사다리. 여기 사다리.
뭐로?
워둡!
여기 옆에 사다리 있잖아.
사다리도 있잖아.
워둡.
사다리도 있다고.
워둡도 할 수 있어, 근데 나.
여기 두두두두다.
옆에 사다리로 올라가 있다.
사다리로 올라가도 되고, 아니면 두두두두두. 왔나 보다.
맞다.
수드. 수드, 두두두두두두.
어머니!
치킨 왔어, 치킨.
여기 또 반대쪽에 또 두두두두네. 두두두두. 내가 그 올려가는 거 맞아?
아이고 아저씨 그냥
올려가는 게 아니네. 아우야.
저기
아우! 뭐냐?
저희 지금 너무 막 혼자 혼자고 있어요.
편집.
기현이 그때 맛있다고 했던 치킨.
어디, 어디에서 실패했어?
아, 너 어디서 치킨 했냐고?
응.
여기에서.
여기서 실패했는데 지금 안 실패했구만.
응.
고양이가 새끼를 물고 저
어, 체력이 다 나가.
체력 단다, 체력
왜요?
조그만 데로 갔나 봐.
단다, 체력 달아.
왜요?
없어졌대야. 고양이가 새끼를 물고 작은 동으로
사라지는 발판이야!
응.
갔나 봐. 없어졌대. 새끼가 그 하우스 속에. 응, 그러더니 나 작은 동 가니까
이 버튼은 뭐야?
모르겠네. 눌러봐.
거기서 니네가 돌아댕겨.
누를 수 있어?
그래. 어제 그 황색이 그 저기 새끼 가져간 걸 어떻게 주냐. 아이, 방어사를
이거 누른 거 맞나 봐.
음.
방에다 놓으면 먹고 싶으면
누른 거 뭐가 생겼어?
아무것도 안 생겼어.
오겠지 그랬더니
어디야, 여기 무지개 있는 쪽으로 가는 건가
무지개다.
저기 하수 갔다 왔더니 다
봐.
그렇지.
먹어버렸네 그냥. 어떻게 냄새
이, 여기도 무지개
무지개, 또 여기 뭐도
맡아.
있는 거야.
무지개 있어.
어? 무지개가 없는데.
이거는 뭐야? 길을 봐. 저쪽 올라가고, 저쪽은 저쪽으로
기현아, 이기현.
아니, 아직 어차피 뜨거워서 못
올라가고.
이쪽으로!
먹어요.
오, 맞다!
응, 양념 먹고 양.
됐다. 이쪽이 맞았어?
코딱지.
콩딱지.
현정아 너도 와.
전 배불러 좀 있다.
근데 여기가 안 할 거면 저기 워도 옆으로 가는 워도.
음.
나 워, 워도비 못하지만 이거 워도 할 수 있잖아.
뜨거운 거 먹어.
다 식었나?
할 수는 있잖아. 근데
다시.
어, 나, 나 할 수 있겠는데 이거?
할 수 있겠어? 해봐, 그러면.
아, 되던데. 이거 여기 콩딱지도 가겠어. 나는 되지만 근데 여긴 뭐야?
음.
위도
위로다.
위도 나 처음 해보는데 한번 해볼까?
음.
다 식었어.
여기가 왔던 데고 여긴가?
뭐가 식어?
응?
어?
뜨뜻하기만 하구만.
물음표는 뭐야? 어? 저 바깥에 보인다, 여기. 옆으로 봐봐. 바깥에 나가는 길.
뜨뜻하기만 하구만.
그리고 나갈 수 있잖아. 그 사이 길 보이지? 저 앞으로 나갈 수 있잖아, 거기. 못 껴, 거기?
이건 양념 먹어.
없는데?
못 간다고?
없잖아.
여기 봐봐. 저 앞에. 그거 뭐, 보이잖아.
없는데?
아니, 근데 너 바, 방향 해봐.
봐봐, 없잖아.
그렇게 했을 때 여기 지나가, 저쪽은 보이잖아. 쟤 지나가잖아. 지금 지나가려고 하잖아, 쟤도.
봐봐! 이 화면을 바깥으로 해서 그렇지.
응.
화면이 이렇게 바깥으로. 안으로 하면 안 보이는데. 바깥으로 이쪽에.
음, 그래?
아, 엄마는 다 보이네, 뭐. 여기도 물음표네. 어?
그래, 거기 가만 있어봐.
여기 물음표가 아니야? 어렵다, 위로. 여기, 여긴 아니야? 그럼 여기고 가가지고. 여기고 가? 맞던 길인데. 그럼 가가지고,
이쪽 옆으로. 음,
여기로 갈까? 여기 안 막혔어. 그럼 여기고 가가지고, 여기 위로 갔다가, 이렇게 갔어. 여기고 가는 거 맞나? 어, 맞다!
음, 사다리 찾았네.
이거 위도, 내가 위도 이거 다 통과한 건가 봐.
음.
뭔데 왜 쟤는 가만히 서 있어?
저 사다리 있다. 유로에서 콩콩콩 해서 가면 저기 안 해도 되겠다. 지름길이다.
지름길?
응. 아니, 왜 그쪽으로 가?
여기 맞는데.
있는 거야, 원래?
여기 어려 맞는데.
그래? 방향을 모르겠다구만.
엄마, 여기 엄청 좁은 길이 있어. 하지 마. 근데 나는 이거 이거 할 수 있어.
응, 응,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응.
안에 들어가네.
저기 잠깐만.
오고.
잘 됐어. 사라진다. 쟤 다 지나갈 때 기다려.
이거 먹어.
생길 때까지. 그치, 지금 빨리 가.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저기 쉬는 공간도 있었어.
음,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응.
뭐 또 있어?
뭐가? 저 곰돌이는 뭐야?
이거?
곰 주는 거야? 들고 가라고?
봐봐 이거.
어.
이렇게 코끼리 저번에 샀던 거.
아, 곰돌이 샀어?
나, 나 아니 안 샀어. 그냥 있었어요.
지금이 저녁 때라 더야. 점심 때 같으면 괜찮은데.
곰돌이는. 곰돌이는 그냥 있었어 엄마.
그랬어?
점심 때 같으면 들어왔는데 저녁 때라도 술 한잔 한다고.
깐다 깐다 깐다.
바쁘다고.
술 먹는 사람들이 많이 먹어.
근데 오늘
깰 수 있을까?
노는 날이라 서로 만나가지고.
으. 깰 수 있어, 엄마?
응?
깰 수 있을 거야. 어, 죽겠다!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엄마, 얘기를 많이 해.
응.
그래야지 돼. 응?
응. 꽃동이 힘으로 걸어가.
꽃동에, 잠깐만, 이거 버튼 뭐지? 버튼 같은 거 그냥 있는 거야?
이거 그냥 있나 봐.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미끄러진다.
미끄, 어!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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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어, 끌려가는 거다.
왜 피단다? 어, 저기 또 다음에 피단다. 아, 피달아, 빨리 가야 돼.
여기?
그렇지. 피달아, 빨리 가.
이제 없는 거야?
음, 저기 피단다.
여기 버튼은 뭐지, 근데? 버튼 그냥 있는 건가?
음.
땅. 땅. 거의 끝까지 올라간 건가? 와, 거의 끝까지 하늘이 보여.
하늘이 보여?
하늘이 보여.
가자.
거울은 뭐야?
거울이래. 여기 뭐 비친다.
어!
거울이라겠잖아. 저쪽으로 가야지.
거울으로 가야 되는 거였어?
음.
<laughs> 아니야.
다시 간 다음에 해. 똑같은 거 또 하지 말고. 에이.
엄마, 가자, 얼른 가자, 가자, 가자고.
아까 거기까지 간 다음에 얘기해.
가자고. 체력, 체력 너무 많이 나가. 체력이 없는데?
음료수.
나 체력 없는데?
이거 아빠랑 기다려야 돼.
나 체력이 별로 없어.
그럼 출근할 때까지.
난 그냥 가야겠어. 너무 체력이 없어. 아, 떨어졌네. 아, 이거 잘 떨어지지? 죽겠어, 또.
이번에는 무조건.
아우, 체력. 엄마, 나 끝까지 떨어졌어.
얘기하려면 말을 해야 돼.
진짜? 태초로 갔어?
아!
먹어.
비밀 공간 있어, 근데.
어디에?
여기! 어.
민영이는 이건 먹었어. 이건 잘 안, 아주머니 남는 잘 안 먹더라.
잠깐만 올라갔으니까.
응.
저런 게 있어.
뭐? 비밀공간 찾았으면 비밀공간 찾은 거.
버튼 있지? 버튼 누르면 한 번 여기까지 올라와서 자는 거고.
응, 응. 음. 그런 거를 찍어서 올리란 말이야.
다 식었어.
떨어져 왜 그대로지?
Let's be friends.
끝이야.
다 했어 벌써? 아,
죽겠어.
아.
오!
너 그 손으로 패드 만지면 안 되네.
끝!
끝.